부처는 다른 사람들에게 말로 전할 수 없는 것을 마하가섭에게 전했습니다. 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부처가 그것을 말로 전할 수 없다면 나 역시 그것을 말로 전할 수 없다. 그것은 가능하지 않다. 부처가 침묵한다면 나 역시 그것에 대해 침묵할 수 있다. 말해줄 수 없는 것이 있다. 그것은 하나의 메시지가 아니다. 메시지는 항상 말해질 수 있기 때문이다. 그것들이 말해질 수 없다면 그것들은 메시지일 수 없다. 메시지는 말해진 것이고 말해지기 위한 것이며 말해질 수 있는 것이다. 메시지는 항상 말로 이루어진 것이다. 만 명의 제자들이 있었다. 오로지 마하가섭만이 이해했다. 그는 부처의 침묵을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것은 비밀 중의 비밀이다. 그는 침묵을 이해할 수 있었다. 부처는 어느 날 아침 나무 아래에서 침묵하고 있었다. 그는 설법을 할 예정이었고 제자들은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침묵하고 침묵했다. 제자들은 불안했다. 전에는 결코 일어난 적이 없던 일이었다. 그는 와서 설법하고 가곤 했다. 삼십 분이 흘렀다. 태양이 떠 있었고 모든 사람들이 더위를 느꼈다. 겉으로는 침묵이 감돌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내면에서는 불안했고 잡념으로 들끓고 있었고 마음속으로 부처님께서는 오늘 왜 침묵하고 계실까 하고 묻고 있었다. 부처는 손에 꽃 한 송이를 들고 나무 아래에 앉아 설법을 듣기 위해 모인 만 명의 제자들을 의식하지도 않는 듯이 그 꽃만 계속 바라보고 있었다. 제자들은 아주 멀리 떨어진 마을에서 왔다. 그들은 나라 전역에서 모였다. 그때 누군가가 용기를 내어 말했다. 스승님께서는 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저희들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처는 이렇게 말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나는 말하고 있다. 삼십 분 동안 나는 말했다.
그것은 너무 역설적이었다. 그것은 분명히 불합리했다. 그는 침묵을 지켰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부처에게 스승님께서는 불합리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가능하지 않았다. 제자들은 이제 더욱더 불안해하며 또 다시 침묵을 지켰다. 갑자기 한 사람의 제자, 마하가섭이 웃기 시작했다. 부처는 그를 가까이 오게 해 그 꽃을 건네주면서 말했다. 나는 말해줄 수 있는 것은 모두 사람들에게 말했다. 나는 말해줄 수 없는 것을 너에게 전했다. 그는 단지 그 꽃을 주었다. 하지만 그 꽃은 하나의 상징일 뿐이다. 그는 꽃과 함께 또한 어떤 의미를 주었다. 그 꽃은 단지 하나의 표시이다. 하지만 말로 전해질 수 없는 무언가가 전해졌다. 그대 또한 말로 전해질 수 없는 어떤 감정을 알고 있다. 그대가 사랑에 깊이 빠져 있을 때 무엇을 하는가? 그대는 단지 사랑해 사랑해 하며 계속 말하는 것이 무의미함을 느낄 것이다. 그런 말을 너무 많이 한다면 상대방은 그것에 식상해질 것이다. 계속 말한다면 상대방은 당신이 사랑을 모른다고 생각할 것이다. 사랑에 빠질 때 당신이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그대는 뭔가를, 의미 있는 뭔가를 해야 한다. 그것은 입맞춤일 수도, 포옹일 수도 있고, 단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상대방의 손을 잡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의 의미이다. 그대는 말로 전해질 수 없는 것을 전하고 있다. 부처는 말로 전해질 수 없는 것을 전했다. 그는 꽃을 주었다. 그것은 하나의 선물이었다. 그 선물은 가시적이다. 비가시적인 것이 가시적인 것과 함께 전해지고 있다. 그대가 친구의 손을 잡을 때 그것은 가시적이다. 단지 친구의 손을 잡는 것은 그다지 많은 의미가 없다. 하지만 다른 뭔가가 전해지고 있다.
그것은 하나의 교류이다. 어떤 기운, 어떤 감정, 표현할 수 없는 깊은 뭔가가 전해지고 있다. 그것은 하나의 표시이다. 손이란 단지 하나의 표시이다. 의미는 비가시적이다. 그것은 전해지고 있다. 그것은 메시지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선물이다. 그것은 은총이다. 부처는 그 자신을 주었다. 그는 어떤 메시지도 주지 않았다. 그는 마하가섭에게 자신을 쏟아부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마하가섭은 이것을 받을 수 있었다. 한 가지 이유는 부처가 침묵하는 동안 그는 완전히 침묵하고 있었다. 다른 사람들 역시 겉으로는 침묵하고 있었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았다. 그들은 끊임없이 부처님은 왜 침묵하고 계실까 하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들은 서로 바라보면서 부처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일찍이 그렇게 침묵하고 계신 적은 없었는데 라는 몸짓을 하고 있었다. 아무도 침묵하고 있지 않았다. 만 명이나 되는 승려가 모인 그 큰 집회에서 오로지 마하가섭만이 침묵하고 있었다. 그는 불안하지 않았다. 그는 생각하고 있지 않았다. 부처는 그 꽃을 바라보고 있었고 마하가섭은 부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대는 부처보다 더 위대한 꽃을 발견할 수 없다. 그것은 인간의 의식에서 일어난 최고의 꽃 피어남이다. 그런데 부처는 꽃을 계속 바라보고 있었고 마하가섭은 부처를 계속 바라보고 있었다. 단 두 사람만이 생각하고 있지 않았다. 부처는 생각하지 않았고 바라보고 있었다. 마하가섭은 생각하지 않았고 그도 역시 바라보고 있었다. 이것이 마하가섭이 받을 수 있었던 한 가지 이유였다. 두 번째는 그가 웃었다는 점이다. 침묵이 축복이 될 수 없다면, 침묵이 웃음이 될 수 없다면, 침묵이 춤이 될 수 없다면, 침묵이 황홀경이 될 수 없다면, 그때 그 침묵은 병적이다. 그때 그것은 슬픔이 될 것이다. 그때 그것은 질병으로 변할 것이다. 그때 침묵은 살아있지 않고 죽어있을 것이다.
그대는 단지 죽어 있음으로써 침묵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때 당신은 부처의 은총을 받지 못할 것이다. 그때 신성은 당신에게 하강할 수 없다. 신성은 두 가지를 필요로 한다. 침묵과 살아있고 춤추는 침묵. 마하가섭은 그 순간 둘 다였다. 그는 침묵했고 모든 사람이 심각했을 때 그는 웃었다. 부처는 자신을 쏟아 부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의 메시지가 아니다. 침묵하라. 그리고 그 침묵을 슬픈 것으로 만들지 말라. 그 침묵을 웃고 춤추게 하라. 그 침묵은 어린아이와도 같고 에너지로 넘치고 활기에 넘치고 황홀한 것이 되어야 한다. 그것은 죽어 있어서는 안 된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의 메시지가 아니다.